안녕하세요. 아, 요즘 제가 수국 영상을 어, 올리고 난 이후에 어떤 구독자님께서 아, 원래는 빨간 꽃의 수국을 피웠는데 아, 올해는 핑크빛, 뭐 보랏빛이 섞인 이런 꽃을 어, 피우고 있다고, 아, 빨간 꽃을 그대로 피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하는 질문을 어, 주셨어요. 그 이후에 제가 여러 가지로 생각을 어, 해보니까 우선 자기 집의 그 토양을 먼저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 토양 전문가 선생님한테 제가 좀 조언을 받았답니다. 그 선생님께서 어, 하신 말씀이 리트머스 시험지를 이용을 해서 검사를 하면 쉽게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 주셨답니다. 오늘은 그 저희 집에 꽃이 색깔이 파랑도 있고 빨강도 있고 핑크도 있어요. 이 세 가지 꽃 색깔 밑에 토양을 채취를 해서 검사도 한번 해보고 어떻게 하면 빨강을 피울 수 있고 또 파랑을 피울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파란 색깔의 꽃인데 제가 심은 지가 삼 년 됐어요. 처음 심을 때는 빨간 꽃이었답니다. 빨간 꽃이 좀 있죠. 빨간 꽃이 삼 년 만에 파란 꽃으로 변했어요. 여기는 위에 소나무가 있어요. 소나무 밑에 다시 파란 꽃이 피게 되었고, 여기 밑에를 보면 이게 솔가지예요. 소나무에서 떨어진 솔가지들이 이렇게 많이 있답니다. 이 밑에 제가 흙을 한 숟가락 떠볼게요. 파란 색깔의 밑에 흙도 오늘 토양 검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자, 파란색. 이 수국도 삼 년이 되었는데 처음에는 색깔이 아주 진한 빨강이었어요. 이 빨강이 점점 핑크로 변해가고 있어요. 이쪽도 보면 이쪽은 좀 더, 더 연한 핑크가 되어버렸어요. 여기 밑에 토양도 제가 한번 담아가서 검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처럼 한 스푼하고 이 정도. 자, 분홍색. 여기는 빨간 색깔의 수국이에요. 여기 밑에도 제가 흙을 한번 담아가 볼게요. 지금 이쪽 밑 빨강색 세 종류의 흙을 담아 왔는데 이제 물을 여기다가 부어야 됩니다. 물을 부으실 때는 수돗물을 붓는다든지 뭐 생수를 붓는다든지 이러면은 안 되고, 여기는 반드시 증류수를 넣어야 됩니다. 자, 이건 증류수인데 이건 약국에 팔아요. 굉장히 쌉니다. 자, 증류수를 구해서 조금씩 이렇게 부어 볼게요. 이런 정도. 자, 똑같이 제가 물을 이 정도 부었습니다. 여기 조금 더 작은 것 같네요. 작은 데는 조금 더 붓고 거의 비슷하게 맞춰지는데 이걸 잘 저어 주셔야 돼요. 숟가락으로 어, 젓든지 이렇게 잘 저어서 좀 오랫동안 섞어 주시면서 한 십 분 정도 흙이 어, 물에 잘 우러 나올 수 있도록 한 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리트머스 시험지를 어, 넣어 보는 게 좋답니다. 자, 저도 이렇게 저어 놓고 한 십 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이거는 리트머스 시험지입니다. 이걸 한번 담가 볼게요. 자, 먼저 빨강색. 자, 좀 절반을 잡고 담궈 봅니다. 자, 빨강색. 다음은 분홍색. 다음은 파랑색. 자, 세 가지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보세요. 빨강색의 색깔은 지금 초록빛을 많이 띠고, 분홍색의 색깔은 초록보다는 조금 더 연초록이죠. 그리고 마지막 파란색의 색깔은 붉은빛을 띠고 있는데, 우리가 pH 수치를 측정할 때 십사까지를 보면 칠 이하는 산성으로 보는 거예요. 칠 이상은 알칼리성으로, 염기성으로 보고 있답니다. 산성 토양에서는 푸른 색깔의 꽃을 피우게 되고, 알칼리성 토양에서는 핑크색을 피우게 되죠. 어, 여러분들도 화분에서 어, 이렇게 토양을 한번 테스트 해 봄으로써 어떤 색깔을 원하는지 자기 집 꽃을 피울 때는 한번 이렇게 테스트 해보면 참 좋답니다.
자, 그럼 내 꽃의 색깔을 바꾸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파란색 수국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파란색의 수국을 보고 싶다면 아, 우리가 인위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과 또 자연에서 얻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요. 이 인위적으로 이제 수국의 파란색을 꽃을 바꿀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가루입니다. 이 가루는 명반가루, 황산 알루미늄이라고도 하고 또 백반이라고도 하죠. 여러분들이 백반이라고 하면 잘 알고 계시죠? 봉숭아 손톱에 물들일 때 우리가 이 백반 가루를 쓰고 있잖아요. 자, 이 백반 가루를 수국 꽃 위에다가 녹여서 뿌려주면 파란색의 수국을 볼 수 있는데, 이거 정말 조심해야 돼요. 이 백반 가루를 많이 뿌려줬다가는 수국꽃을 전부 다 가게 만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운데, 아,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기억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물 일 리터에 일 그램, 쉽죠? 물 일 리터에 일 그램을 타서 녹여서 아, 삼 월이 지나고 나면은 이제 얘 수국 꽃들이 막 이렇게 위에 대가 올라와요. 아, 그러면은 이거는 좀 환경의 차이가 있겠지만은 보통 삼월부터 한 사월 정도까지 아, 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물에 녹여서 아, 수국 꽃 위에 뿌려주면 서서히 푸른색의 꽃을, 꽃으로 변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파란 수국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이 명반가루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 두 번째 방법을 더 권하고 싶어요. 왜? 수국이 안전하니까. 뭐 등산을 가신다든지 또 아니면은 뭐 집 주변에도 많은 거 있어요. 아까 제가 수국 파란꽃 채취할 때 여러분들 보여드린 거 있죠. 바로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밑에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수국 뭐 축제를 한다든지 구경을 가보면 산 밑에 전부 다 수국이 심어져 있는 꽃은 전부 다 블루입니다. 다 파란색의 꽃을 피우고 있는데, 이 소나무의 그 갈비, 소나무 가지라고 해야 되나요? 그 갈비를 밑에 퇴적되어 있는 부엽토를 그냥 이런 비닐팩에 한 팩 가져오셔가지고 여러분들 화분 위에 올려준다면 바로 파란 꽃을 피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두 번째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많이 권하고 싶어요. 다음은 붉은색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알카리성 토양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바로 제 앞에 있는 뭘까요?
이게 석회라고도 하고 석고가루입니다. 이 석회를, 자, 이거는 아까 맹방가루처럼 어떤 독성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석고는 토양에 이렇게 너무 많이 주게 되면 굳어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화분 크기에 따라서 한 숟가락, 뭐 또 많이 큰 분들은 한 두 숟가락 정도를 토양 위에다가 뿌려주세요. 뿌려주고 흙을 살살살살 이렇게 덮어주고는 계속해서 이렇게 물을 주시게 되면 점점 알칼리성 토양으로 변해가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아파트에서 혹시 키우시는 분들 중에 물은 어떤 물을 주고 계시는가요? 이 물에 따라 수돗물을 쓰시게 되면 이 수돗물은 알칼리성이에요. 그러면 빨간 꽃을 피우고 싶으신 분들은 수돗물을 주시면 또 되는 거예요. 이런 방법도 있고, 만약에 파란 꽃을 피우고 싶으신 분들은 절대로 수돗물을 주시면 안 된답니다. 오늘 수국꽃 색깔에 대해서 한번 해보았는데, 수국꽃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것 또한 수국의 매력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